자, 트럼프는 직접적으로 도지코인을 밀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간접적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트럼프 본인은 아무 생각이 없겠죠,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그런데 트럼프와 관련된 트럼프와 관련된 가족회사들이 이 도지코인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접적으로 밀어주고 있다 얘기를 드린 겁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 도지코인으로 큰 수익 벌 수 있도록 제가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드릴 테니까 요거를 받아서 어떻게든 도지로 큰 수익을 낼 준비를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 어떻게든 돈을 벌어갈 수 있도록 최대한 제가 도와드릴 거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트럼프 가문이 지원하는 썸섭 미디어 이백오십만 달러 투자로 도지코인 채굴을 확장을 한다. 자, 얘네가 사실 이 투자금은 도지 해시 테크놀로지스에서 어, 투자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가문의 지원을 받는 썸잡 미디어가 도지 해시 테크놀로지스에 이백오십만 달러를 투자를 한 거예요. 트럼프 가문의 지원을 받는 약간 그거 같죠? 엄마 친구의 아들, 그 아들의 뭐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이 투자금이 어떻게 쓰일 것이냐. 연말까지 해서 사천 대 이상의 채굴 장비를 가동할 것이다. 하필 도지를? 왜 도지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올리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자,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제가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지원금 오백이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시고, 도지코인 채굴기를 사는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채굴을 하겠다. 해시 레이트가 올라간다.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가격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고 현물 이티에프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일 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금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셔라 라고 제가 지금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백 퍼센트 지원 가능하고, 내가 코인 투자하고 있는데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다 하신 분들은 일 번 써서 빠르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조치는 암호화폐에 얼마나 진지한지를 보여준다. 회사 자산으로 비트랑 도지를 매입하기 시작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채굴자 수가 늘면은 도지코인 네트워크 해시 레이트도 높아진다. 이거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그러면 거래 처리 속도가 향상되고 보안이 강화된다. 이게 해시 레이트가 뭐냐면 난이도입니다. 채굴 난이도. 이 채굴 난이도가 높아진다는 거는 코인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는 문제 없습니다. 잘 흘러가고 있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지금 너나 나나 도지를 사겠다, 도지를 모아가겠다. 이제는 채굴기까지도 사고 있어요. 채굴을 하겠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들만 가만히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걸 못 보겠어요. 이 부를 세력들이, 고래들이 가져가는 상황을 제가 제 눈으로 못 볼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리는 겁니다. 오백만 원 지원금을 드릴 테니까 이 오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뭘 하시면 되냐면, 기회가 올 때마다 잘 보세요. lockup 해지를 이용할 겁니다. 묶여있는 물량, lock-up된 물량이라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시장에 풀려요. 묶여있는 물량이기 때문에 시장에 공급이 안 된 거죠. 근데 도지는 오십이억 개가 매년마다 풀립니다. 자, 그럴 때마다 가격이 미친 듯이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lockup 해제가 되고 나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아시는 분들은 이 하락을 피할 수가 있을까요? 못 피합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이렇게 올려버려요. 일주일 정도 전에. 자, 그러니까 신나가지고 아, 더 올라가겠구나라고 산 다음에 한 방에 빼버리기 때문에 이걸 도대체 탈출을 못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더 물려요, 개인들은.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이 스케줄을 알고 날짜만 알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걸 그대로 지킨다면 수익은 수익대로 하락은 다 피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 자리들, 이 연두색 자리를 보세요. 여기서 lockup 해제가 일어났고 가격이 미친 듯이 빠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미친 듯이 빠지는데 일주일 전, 이 주 전 팔았으면 그냥 이 수익 다 가져가는 겁니다. 이런 것들. 진짜 큰 수익이에요. 이렇게 해서 칠백 퍼센트 정도 가져갑니다, 여러분. 이 다음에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lockup 해제 스케줄이 나왔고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한 방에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이렇게 한 방에 올라가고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이 고점에서 매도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날짜를 알고 있으면 문제될 게 있습니까? 저는 없다고 봐요. 자, 그래서 이 대응 자료집을 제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 도지코인 lockup 일정 공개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매도만 잘 하시면 돼요. 어려운 게 있습니까, 여러분들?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사팔이육 이일삼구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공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매도만 잘 하시면 돼요. 전혀 걱정할 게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니까, 그래서 저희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드리는 겁니다. 이 오백만 원 받아서 여러분들이 대박을 칠 수 있는 상황들 만들어 드릴 테니 아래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고 일 번입니다. 제가 지원금 드리는 내용 좀만 더 구체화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락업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락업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락업 해제 일정으로 락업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락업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